2004년 이후로 최대 규모, 미국 남동부에 기반을 둔 지방은행 BB&T가 합병 계획을 발표했다. 미금융권 인수 합병 M&A으로서는 지난 2004년 JP모건의 뱅크원 인수 이후로는 최대 규모다. 월스트리트저널 WSJ에 따르면 지방은행 BB 현지 시간 경쟁사인 선트러스트를 282억 달러 약 31조 7천억 원에 인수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주식교환을 거쳐 연내 합병을 마무리한다는 방침이다. 선트러스트 주주들은 7% 프리미엄을 적용받아 BB 게 된다. BB 롤라이나주 샬럿에 선트러스트는 조지아주 애틀랜타에 각각 본사를 두고 있다. 합병 법인의 자산은 4,420억 달러, 예금은 3,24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이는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보아, 시티그룹, 웰스파고, 어스뱅크에 이은 6위 규모다. 이번 M&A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금융규제 완화와도 맞물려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WSJ는 2008년 금융위기 후로 금융규제가 강화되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각종 금융규제를 완화한 효과로 금융 고전했다. 그러면서 PNC, 어스뱅크 등도 다른 은행들 과의 합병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WSJ는 전망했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 전재미죄 배포.